와, 이거 엄청 맛있겠다. 이모,
어, 왜 육류가?
이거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뭔데?
이거 삼불점이라고 하는 건데 완전 부드러워 보여요.
오, 근데 이름이 왜 삼불점이야?
이게 왜 삼불점이냐면 세 개 안 붙는다고 해서 삼불점인데요.
어, 응,
일단 치아하고 그릇하고 젓가락에 안 붙어서 삼불점이래요.
어, 응. 아, 그래?
네.
오. 원래 안 붙는 것도 많잖아.
그런데 이거는 조금 떡 같은데 이게 원래 가래떡 그런 거는 붙잖아요.
응. 어, 어, 그렇지.
근데 이거는 아예 부드러워서 안 붙는데요.
아, 떡 같은 건데 안 붙는 거야?
네.
아, 그렇구나.
네. 한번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?
이번에는 이제 삼불점?
네.
아휴, 그래, 알았어.
저거 만들기 힘들다던데 이모가 성공할 수 있을까?
와, 용류가 이거 봐.
네?
일로 와봐. 우와,
뭐예요, 뭐예요?
이거 봐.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어.
이거 제가 봤던 그 선물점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요?
그치?
네.
이거 봐. 우와.
오. 이것도 막 저어야 돼요?
계속 저어야 돼. 요즘에 왜 이렇게 젓는 게 많아? 응?
와.
젓고 막, 응?
달고나 커피 만들고.
음.
오.
오, 진짜 액체 괴물 같다.
그니까요. 향도 뭔가 완전 달콤한 향이 엄청나요.
음. 이거 근데 커스터드 크림 같아.
그래요?
음.
그 빵에 있는 거요? 커스터드?
그 카스타드 그 있잖아.
네.
음.
오. 지금 뭐 넣으신 거예요?
아, 지금 포도씨유 넣었어.
네. 음,
이거를 살살살살 하면서 넣어야 된대.
네. 네.
나눠서.
한 번에 넣으면 엄청 물러져요?
아무래도 나눠서 넣어야지 이게 잘 섞이고 좋겠지.
네. 어.
밥도 한 번에 먹는 것보다 나눠서 먹는 게 좋잖아. <laughs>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? 아, 이거 뭉쳐질 기미가 안 보여.
이거 그래서 엄청 귀한 요리라고 하잖아요.
아, 그래?
네.
나 중국 황실에
네. 네.
그 음식을 담당한 상궁 같아.
요리사요?
요리사야? 아,
아, 그,
이거
이거 몇만 번을 지워야 된다는데.
몇만 번?
네.
몇천 번이 아니라? 몰라, 이 주걱이 힘이 좋은 거야.
네.
얘가 힘이 없어.
음.
그러니까 이 실리콘 주걱이 힘이 좀 약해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
네. 네.
나 이걸로 할래. 봐봐, 용류가 봐봐.
네.
이게 안 긁어줬거든?
네.
이거 봐.
오.
오, 오, 야, 야, 이거 되게 좋다.
<laughs> 시원해.
그지?
네, 그렇네요.
우와, 이거 한 번에 다 긁어줬어.
네.
야, 역시. 응? 음식은 도구빨이냐? 장비빨? <laughs> 이거 마지막. 이걸 또 넣어볼까?
네. 오.
아, 이게 보니까 약간 그거 같은데?
네.
마요네즈 같은 그런 원리 같아.
어.
마요네즈도 원래 기름이랑 물이랑 안 섞이잖아.
네. 네, 맞아요. 네.
그걸 섞게 만든 거잖아.
네.
달걀 노른자랑 기름이랑 넣어서 이렇게 섞이게 해서 만든 거잖아.
네. 네.
그런 원리 같은데 이것도?
음.
그래서 이렇게 안 달라붙고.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? 이게 언제 끝나야 되는 거야? 아직
아직 많이 남은 것 같은데요?
많이 남은 거 같지?
네.
아,
힘드세요?
어, 땀나. 예. 야야야야야.
<laughs>
그거 봐라. 오, 와, 이거 액체 괴물 슬라임 그거 같은데, 오,
오, 뭔가 치즈 같아요.
오, 오, 이거 봐.
오, 이제
오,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봤어?
안 달라붙는데요?
어, 이게 뭔가 달라졌지?
네.
우리 액체 괴물이 달라졌어요.
네.
달라졌어요. 오, 신기하다.
그니까요. 와,
우와, 와, 성공각이다 이거 완전히.
각 나왔네요.
슉슉슉슉슉.
그래도 몇만 번은 아닌 것 같아요.
우와. 아니야, 나 엄청 서툴렀어.
그런가?
이렇게 때렸어. 얘 떼지, 떼지, 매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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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매. 와. 아.
오,
근데 아직도 안 된 것 같아, 느낌이. 이거 더 해야 될 것 같아, 아직은. 이거 오래 걸린다고 그랬어.
네.
이거 뭐 15분에서 20분 걸린다 그러더니 더 걸리네. 이거 젓는 것만 그렇게 걸리나?
그니까요.
얘랑 합쳐야 되는데 합치되지가 않는데? 죽어. 죽어. 뗐지? 뗐지? 맴매.
주걱에는 잘 달라붙는데요?
얘는 달라붙는다. 어머, 얘 하면 안 되나 봐.
아직 덜 됐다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그런가 봐. 얘 아닌가 봐, 얘. 와, 이거 최고야, 이거.
와.
와, 와, 이게 진짜 부채야? 이거 뭐야? <laughs> 오, 시원해.
오.
이제 얘로 모아줄까 봐, 좀. 와.
오.
얘 얼마나 배지해줘야 되냐, 얘네. 맴매, 맴매.
이거 아까 식용유 넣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?
원래 라드? 돼지 기름? 그걸 넣어야 된다는데 그런 거를 넣을 순 없으니까 없잖아, 라드가.
네. 네. 네.
집에 있는 포도씨유로 넣은 거지.
음.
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지.
오, 근데 진짜 잘 됐어요.
오, 그래. 어우, 일단 성공하는 게 목표지.
네.
근데 이거 어렵다고 그러던데 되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서.
네.
이거 커스터드 크림 같아. 그러니까요. 그 노란색. 응. 떡 같기도 하고. 얘로 한번 다시 해볼까? 네. 장비 아, 얘는 잘 안 되긴 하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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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그렇네요. 부채 주걱이 최고야. 네. 응, 역시. 부채 주걱은 잘 안 달라붙네요. 응, 부채를 사랑하는 민족이야. <laughs> 와, 이거 최고다. 이제 끝난 것 같지 않아요, 거의? 그런가? 이제 굴려볼까? 응? 네. 이걸 나중에 굴리라고 그러던데 끝났으면? 어떻게 굴려요? 그러게, 이거 어떻게 굴리지? 한번 굴려볼까?
이렇게 굴리래.
오.
오.
진짜 1도 안 묻어요.
아니 근데
네.
이게 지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응? 다시.
얘 잘 된 것 같은데요?
잘 된 거야 이게?
네, 안 묻잖아요.
아 그래?
그럼 제가 한번, 네.
근데 모양이 안 나와서. 오! 이렇게 펴주면 될 거 아니야?
오. 네.
오! 오!
뭔가 윤기가 나는데요?
역시 우리에게는 장비빨이라는 게 있는 거야. 오! 얘도 쓸모가 있네.
그러네요.
다 했다.
오.
오!
저 접시 갖고 와요?
그럴까?
와, 완전 부드러워 보이네요.
그러게. 헉, 그래도 성공했다, 그지?
네, 젓가락에도 막 안 묻고.
진짜 봐봐. 그릇에 안 달라붙고 젓가락에도 안 달라붙고.
네. 네.
이제는 먹어볼까?
네.
오, 진짜 쫀득쫀득한 게 똑같아요.
음.
아,
치아에도 진짜 안 달라붙는다.
네,
근데 이게 세 가지 다 안 달라붙잖아.
네, 네,
그러면 이거는 내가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
네,
입시 시험 같은 거 시험 볼 때는 이거 주면 안 되겠다.
네. 그렇네요.
<laughs> 어? 짠!
짠!